산에서
이야, 이거 뭐, 여기 구봉산에 올라오니까, 이 뭐 좀 대전시 광경이 아주 꽤 좋아 보여요.
아주 좋아요. 이 지역에 구봉산이 이제 서구에 위치했으니까 구봉산에 지금 가는 문턱에서 길목에서 이제 내려다보는 것이 보세요.
예. 예.
시가지가 거의 잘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산행하기 아주 좋은 그런 날씨고 아주 기분 좋네요.
가 우둔지거든요. 우둥지. 우둥지. 그 우둥지가 늘 태양을 보고 얘가 갈 길을 선, 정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햇빛을 받지 못하면 과감하게 모든 그 가지들의 그 방향을 제시해 준대. 제가 우둥지.
아, 이 낙엽을 밟으니 사그락사그락하니 가을철 산행도 아주 귀가 즐겁습니다.
낙엽이 주는 의미가 있어요.
어,
이 낙엽은 물론 떨어져서 낙엽에도 이제 필요한 그 영양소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주 영양소는 줄기로 해가지고 나무가 가져가지만은 나머지 영양소는 줄기에 이렇게 낙엽으로 떨어집니다. 그럼 이것이 땅에 들어가면 또 나무에 영향을 주고 또 겨울을 나는데도 당연히 보온 효과를 만들어주고 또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서 나무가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오리발, 오리발
음, 이거 단풍도 아주 노란하게 이쁘게 잘 들어요.
멋있게 이쁘게 잘 들어있네요.
잉? 음, 오리가 발이 쇠고랑이라더니 비슷하네. 잠깐. 아,
목적 이 폭발.
이, 이 참나무, 참나무 위에서 열린 이 열매가 뭐라고요?
상수리 잎 넓적 혹벌.
어, 이런 느낌이 희한하네. 이게 상수리 나무에서만 열리는 상수리 나무 잎
상수리나무 잎 넓적 혹, 혹벌.
넓적 혹벌 충?
벌 충영. 충영, 충영.
충영, 충영.
벌레 충자에
아, 나 처음 보는 꽃 열매 같은 느낌이네요.
천안한 향수를 만든대. 아주 유명하고, 좀, 좀 상큼하고.
노간주나무 열매. 어, 양주향 만나는 거.
향수를.
음, 한번 맡아보시죠.
아니, 하나를 따가, 따가지고 이렇게 비벼야 돼.
비벼야 할게.
그러면 향이. 네, 이 노간주나무 열매거든요. 씹으면 어때요? 향이 굉장히 진하죠?
미끄러워서 떨어지네.
이 노간주나무 열매는 다 익으면 옛날에 술도 담궈서 먹고,
음,
진짜 향이 짙어요.
그런데 현대로는 이 노간주나무 열매에서 그 채취해가지고 향수도 만든다고 그래요.
음, 그래. 아, 좋아요.
아, 이게 한국의 드라이기네, 노간주나무가. 음, 양주 향나는 맛.
네, 그래서 이제 이 열매로는 뭐 술도 담고 향수도 만들지만 저 나무는 또 마르면 굉장히 단단해서 이렇게 도르깨 나무라고 그래요.
어.
도리깨 나무. 옛날에 그 가을에 콩이나 여러 가지 추수를 했을 때 두들겨서 그 열매를 빼낼 수 있는데 그 도리깨라는 그 나무를 만들었던
도리깨질 할 때,
아, 이거, 이거 또, 수- 이거 시골에서 소코토리 했던 나무예요.
유명한 나무예요. 그렇죠.
그죠? 어.
석고토리도 했었죠.
예, 이게 또 불에 타면 따라락 소리 나고. 음, 그렇지.
부러지지 않고 질기죠.
아, 예, 좋아요, 좋아, 좋아.
좀 뚫리게.
보관편, 보관편,
다시 이게 비목나무라고요?
네, 이게 비목나무인데 요새 감기가 유행하죠.
어, 어, 맞아요.
이게 코가 막혔죠.
예.
자, 잎을 떼서 비빈 다음에 코에다 대면 코가 뻥 하고 뚫리는 나무입니다.
한번 대보세요, 한번. 진짜 그런가?
어, 향이 아주 매우
어, 향이 어때요?
레몬향, 레몬향, 레몬향,
매우 좋고 오이 냄새와도 같고 등등 여러 가지 아주 상쾌한 냄새가 납니다.
어,
레몬향이에요.
아, 비목나무 잎이.
네, 그래서 막힌 코가 뻥 뚫리는 역할도 합니다.
이게 밤나무 충영이라고요?
네, 밤나무에서 서식하는 진딧물이, 네, 진딧물을 에게 밤나무가 제공하는 공짜 집입니다.
어, 아, 공짜지?
네.
아, 이야, 이 산에 오니까 공기도 좋고, 이 또 이 숲해설가들의 또 영향이 있어서 골고루, 오늘도 숲 이야기 때문에 오늘 아주 등산 잘하고 있어요.
자, 이게 구봉산의 유명한 진달래 나무.
음.
자, 이건 진달래 씨앗과 내년에 꽃이 피는 꽃눈이 벌써 만들어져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
꽃눈.
어, 꽃눈이고, 음,
이거는 자, 씨앗이 있던 씨방.
시방, 음,
예, 구봉산의 진달래가 좀 유명하죠.
예. 다시, 자, 이 나무가 버섯균에 의해서 버섯이 만들어진 거예요?
나무는
이, 이 밤나무요?
버섯균이 침투해서 이렇게 버섯이 많이 남아, 예, 나 있는데, 그래서 이미 이 나무는 버섯균으로 인해서 영양분을 부족해서 다 죽었어요.
어, 음, 나무를 죽였구만. 아, 이거 열매 이뻐요. 이게, 이게 뭔, 뭔 열매인지 아세요?
예, 굴피나무에서 열리는 굴피 열매.
어, 굴피나무 열매.
우리나라 유일하게 그 화이트, 화이트 옥 통나무가
가을에 한번 오본다 했는데 오늘 와가지고 이제
굴참나무나 갈참나무, 신갈나무, 밤나무. 뒷면이 좀 잎이 회색깔 나지, 그지? 아, 낙엽 많이 떨어져서 좋다.
예,
이게 높은 산에 단풍이 먼저 들어오고 낮은데 둘레길 같은 데는 지금 한창 있을 때 이쁘지. 낙엽 받는 소리가 안 나네, 이제.
세상에 변화하지 않는 게 없어요, 세상에. 자, 구봉산의 정상 구봉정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땡.
솔방울이 이제 씨앗을 번식하기 위해서 날씨가 좋아지니까 편을 하나하나 지금 터뜨리는 그런 모습인데 굉장히 장미꽃처럼 이쁘죠.
음, 진짜 그렇게 변하네요. 이쁘다.
숨었어. 아이, 구봉정에서 바라보는 관저동 일대, 대전광역시. 아, 이렇게 내려오고 있나.
노루발.
노루벌? 어,
요거 저 메카프타민하고 유아도 체험하고.
어, 구봉정에서 바라보는 노루벌. 아유, 뭐, 유원지 같아요.
이거 안 되는 거.
빵꾸 났어. 빵꾸 났어.
조금 더 해야 돼. 이거 묶어야 돼.
빵꾸 났어요.
그래가지고.
빵꾸 났어.
누가 빵꾸 났어?
내가 여기, 여기 핀셋으로 찔러가지고.
어. 뭘로, 뭘로, 뭘로 잘라? 저, 뭐.
빵꾸 났어요.
아, 잠깐만,
흩어지자.
그래서 우리는.